대상자에게 맞추어서 컨텐츠를 개발하는 게 좋은 방법인데, 대상자에게 맞추어서 컨텐츠가 개발되려면 강사에게 필요한 역량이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해당 분야 컨텐츠 그 내용의 전문가이셔야 됩니다. 그래야 교육 대상자별로 나누어서 교육을 해 주실 수 있어요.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그죠? 예. 본인이 요만큼만 알고 계시면 요만큼밖에 전달 못 해줘요. 근데 본인이 많이 알고 계셔야 그 많이 알고 있는 부분 중에서 사람들이 필요한 부분만큼 전해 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가끔씩 교육을 받는 사람들이 강사한테 질문할 때가 있어요. 근데 질문에 답변을 못하는 강사가 있을 수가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자기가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강사로서 신뢰감은 떨어집니다. 그럼 질문을 여러분 질문하세요 이런 얘기를 누가 할 수 있는 줄 아세요? 자기가 하는 분야에 자신이 있어야 그 질문도 할 수 있어요. 질문을 받았는데 내가 답변을 못할까 걱정되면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이 얘기 못해요. 그죠? 여러분의 지식의 역량을 쌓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옛날에는 자신의 지식 수준을 쌓기 위해서 뭐 했냐면 학력을 높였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의 강의를 많이 들었죠? 뭐 대학교를 졸업하고 박사 출신 이런 사람의 교육을 많이 들었잖아요. 그런 사람이 지식 수준이 높다고 평가했기 때문에. 그죠? 근데 지금은 트렌드가 바뀌었어요. 교육의 트렌드도 바뀌었어요. 어떤 사람의 강의를 더 많이 우리는 선호하냐면 그 분야에 많은 경험과 노하우가 있는 사람의 강의를 선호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박사라면 지식은 많이 있는데 뭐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뭐가 없어요? 경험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연구한 학문 위주로. 그래서 그런 거는 재미가 좀 없어요. <laughs> 너무 진지하기만 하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진지한 거 막 이론적인 거 좋아하지 않거든요. 실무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을 선호해요. 그럼 그런 거는 어떤 거? 자기가 직접 해보고 잘했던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는 더 잘해줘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설명을 하시려면 어느 정도 지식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학력은 고학력이 아닐지라도 내 분야의 지식을 쌓는 방법, 여러분의 컨텐츠와 관련된 서적을 최소 20권 이상 읽으시기 바랍니다.
관련된 서적이에요. 여러분이 하시는 문해면 문해, 뭐 일본어면 일본어, 오늘 뭐 있었죠? 커피면 커피. 그 관련되는 서적을, 책은 진짜 많아요. 그죠? 책 진짜 많아요. 그 관련되는 서적을 못해도 최소 20권 이상을 읽어보시면 정말 중요한 내용들, 똑같이 반복적으로 다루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럼 그건 반드시 사람들에게 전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리고 그 내용 속에서 그 지식을 갖추고 여러분들만의 또 지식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럼 플러스 거기에 이러한 지식 바탕으로 내가 이걸 해보니까 어떠어떠한 결과가 있고 어떤 어떠한 효과가 있더라. 이건 뭐예요? 자신의 경험 노하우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건 다른 사람이 따라할 수 없는 영역이죠. 지식은 누구나 배울 수가 있는 영역이에요. 근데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노하우는 선생님에게만 배울 수 있는 영역이에요. 맞나요? 이게 강사의 차별화된 부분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또 하나. 지식을 쌓는 방법은 배우셨어요. 고학력자 학력으로 학교를 졸업해서 지식을 꼭 쌓아야만 되는 게 아니라 요즘은 그래서 또 평생 교육이 좋은 거잖아요. 옛날에는 학력을 무조건 쌓아야 되는 걸로 인정받았지만 지금은 요즘 트렌드는 학생들도 대학교 안 들어가죠. 대학교 안 들어가려고 하잖아요. 대학교 학생 유치하기 굉장히 어려워진 시대인 거 아세요? 어려워요. 왜냐? 학교를 졸업해도 취업이 안 되는 시대니까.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실제 뭔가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학교 등록 안 하시죠? 뭐 보세요? 검색하지 않으세요? <laughs> 유튜브 검색하지 않으세요? 그죠? 유튜브 검색하면 엄청난 정보와 지식이 쏟아져 나와요. 그죠? 그리고 너무 쉽게 재밌게 알려주고 있지 않던가요? 이게 트렌드라는 거예요. 이게 트렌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나의 역량을 쌓고 싶다 그러면 이 핵심은 뭐예요? 배우시면 되는 거예요. 공부하시면 되는 거예요. 공부. 자, 그러면 지식을 쌓는 방법은 알려드렸어요. 자, 기술력을 쌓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분야에 물론 나도 잘하겠지만, 그죠? 본인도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있으시겠지만 더 기술력을 쌓고 싶다. 이걸 빠르게 쌓는 방법은 무엇이냐? 본인이 인정하시는 해당 분야의 강사님에게 배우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시간을 절약하셔요. 물론 본인이 직접 해보고 깨짐에서 겪는 시행착오도 좋은 배움이긴 합니다만 시간을 줄이고 조금 더 자원을 활용하고 제대로 쓰는 방법은 직접 해당 분야 강사에게 가서 배우는 게 아주 빠르게 그 기술력을 배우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노하우까지 배우실 수 있는 거죠. 그럼 그 기술과 노하우는 그대로 쓰게 되면 베끼는 거예요. 따라하는 거죠. 그럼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 배우신 걸 여러분만의 자기 자신만의 버전으로 재탄생시켜서 하시게 되면 그건 자기 것이 되는 거예요. 평생 교육이 장점이 그거죠.
내가 배운 것을 내 버전으로 바꾸면 그건 내 프로그램이 되는 거예요. 그게 평생교육 프로그램의 장점이죠. 이해되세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나도 잘하긴 하지만 더 잘하고 싶다 하시면 이것도, 자, 옛날에는 그 사람을 찾아갔었어야 했어요. 서울에 그 사람이 있다. 그럼 그 사람을 찾아갔었어야 했어요. 근데 지금은 또 환경이 바뀌었죠. 상황이 바뀌었어요. 안 찾아가도 돼요. <laughs> 여러분이 인정하는 유명한 강사 검색하면 돼요. 그죠? 유튜브에도 나오고 있고 요즘에는 플랫폼을 통해서 그 사람의 강의를 수강해서 들을 수도 있어요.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근데 이렇게 공부하기 좋은 세상인데 강사로서 역량이 개발이 되지 않는다는 건 그 사람은 뭔지 아세요? 게을러서예요. 게으르고 강의에 대한 열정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개발하지 않아요. 강의에 대한 열정이 있는 분은요, 절대 가만히 있지 않아요. 하나라도 더 배웁니다. 그리고 브랜드 가치가 올라갈 사람들은요, 행동이 달라요. 브랜드 가치가 올라갈, 지금에 머물러 있지 않고 더 성장하고 올라가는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능력 있고 강의를 잘하는 사람들을 인정하고 그 사람들의 것을 배우는 자세를 취합니다. 그래서 실력이 향상돼요. 근데 자기도 강의하는 강사인데 자기보다 잘하는 강사를 부정하는 강사의 특징 알려드릴까요? 말 그대로 부정합니다. 저렇게 별거 아니야. 부정해요. 그리고 댓글에 부정글을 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을 자기 자리로 끌어내리려고 해요. 근데 그 사람 내가 끌어내린다고 내려올 사람 아니에요. 현명한 방법은 뭐예요? 내가 차라리 그 사람 옆으로 가서 배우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에요. 그죠? 그럼 나는 그 사람 레벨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여기 있고 막 그 사람을 부정하면서 끌어내려, 막 악플 달고 뭐 부정하고 그 사람 강의 재미없어. 그런다고 그 사람이 내 위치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나만 더 하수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인정할 건 인정할 때 내 수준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의 해당 분야 컨텐츠에 강의를 잘하시고 인정받고 계시는 잘 나가는 분들을 인정하시고 배우십시오. 강의 스킬은 지금 저한테 배우시면 돼요. <laughs>